일단 아이템을 착용해야 돼. 세트가 아닌 아이템들 아무거나. 갑옷, 투구, 어깨, 장갑, 목걸이, 손목, 반지, 반지, 허리띠, 무기, 인검, 장화, 현인, 성물, 바지. 됐어. 이렇게 하고 꿈의 우산 끝이죠? 이러면 되지 않을까? 한 방에 정복자 찍고, 그리고 투구에는 루비를 박아주고, 레오릭의 옥새, 축제자연총, 탐욕의 가락지, 무기 메소슈미트, 양손낫, 지존의 낫, 카나이암 세 번째 페이지에서 레일라나 어둠고리 끝.
전장을 다 찾을 수 있을까요? 당신 내면의 빛이
공격하라!
후퇴하고
관군! 공격하라.
훈련 제대로 했고.
순간이동. 질주가 삼십이네. 무형템. 무형템은 그쵸. 파란색이라면 무형템일 수 있겠네.
이 세상에 네가 있을 자리는 없다.
음. 무형템은 월드 드랍으로 뭐 랜덤하게 드랍이 될 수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안 나와요. 무형템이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디아블로 투에서 이제 굉장히 유명했었던 아이템들을 가지고 오는 그런 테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셉터라든지 강령술사의 그런 뭐 무기, 그리고 윈드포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죠. 카두세우스 이런 거, 전설의 레전드 아이템들.
영예로운 발전입니다.
끝을 두려워하지 마. 더 많은 것을 깨우쳐.
당신께 영광을.
후퇴하고 썩어.
당신께 영광을.
나의 통찰력 강해져.
슬슬 이제 안 죽기 시작한다.
라테나께서 날 축복하셨다.
여기가 노다지였구나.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당신 내면의 빛이 깁니다.
오십구.
돌아가야겠다.
차원균열은 좀 더 들 것 같은데? 여기로 가자.
무덤이 내게 손짓하는군.
에일레나 어둠고리 또 나왔네.
내면의 빛이 깁니다.
피투성이 난장판.
내 힘이 더욱 강해진.
육십일. 수호자는 어디서 구하는 건가요? 수호자? 그거는 도안이 나오는데 도안을 가지고 대장장이한테 도안을 가르친 다음에 제작하는 겁니다.
라운님께서 날 축복하셨다. 무덤이 내게 손짓하는군.
강령이요. 강령. 피에오리로 하려고 합니다. 트레고울 피에오리. 파밍 세팅은 뭐가 좀 편할까? 트레고울 피에오리도 파밍 편하지 않아요? 세팅 해놓으면 무한질주로 파밍이 좀 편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나약함이 너의 끝을 보라. 그건 안 되겠어. 스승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실 후퇴하고 썩어라.
육십팔.
누구나 손안을 섬겨야 한다.
경이로운 발전입니다.
저 형님이 또 떡볶이집에서 짜장면 홍보를 하시네. 안됩니다. 악사가 제일 빠릅니다. 예. <laughs>
끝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칠십이 이제 다 돼가죠?
이건 안 돼.
여세 쌓기 귀찮 그러시는데 말타기 귀찮.
부패하고 썩어라.
자, 빨리. 예. 악사단이요. 예, 일어나셔야 됩니다. 예, 기사단한테 지면 안 됩니다. 예, 악사단이요. 깨어나라. 깨어나. 음. 여기 칠십 레벨 달성. 자, 이거 강령술사 뭐 부캐 육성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 굉장히 좀 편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제단에서 우리가 해금을 했죠. 의식의 제단에서 거룩한 자를 해금을 해가지고 아이템 요구 레벨이 없어졌죠. 그래서 전설 아이템을 전체적으로 다 차시고 세트 아이템도 세트 효과를 안 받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전설 취급이 돼요. 그래서 꿈의 유산 이십오 레벨까지 찍어가지고 세트 효과를 받고 있지 않을 때 장착한 전설 아이템 하나마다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받는 피해도 감소합니다. 고대 아이템 경우에는 두 배가 적용됩니다. 요 꿈의 유산을 착용을 하고 투구에는 루비를 박아가지고 경험치 효과를 받고요. 축제자의 은총, 전설 보석하고 레오릭의 옥새 추가 경험치 받아주고, 탐욕의 가락지로 금화 획득할 때마다 획득 반경이 증가하니까 금화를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고요. 금박의 허리띠를 착용해가지고 금화를 획득할 때마다 방어도가 증가하게 이렇게 하면은 안 죽습니다. 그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고, 뭐 금방 찍었죠? 요런 방식으로 뭐든 하시면 돼요. 모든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육성을 하시면 편합니다. 하나이암은 메서슈미트, 독수리 융갑, 원소의 회동 이렇게 착용하고 있네요. 굉장히 쉽게 만렙을 찍었습니다. 나이샤.